안녕하세요.
남도 로기?
남도먹깨비 은희입니다. 여수의 아침을 여는 교동시장입니다.
정말 일찍부터 여기 상인분들이 나와서 장사를 시작하세요. 새벽 2시부터.
싱싱한 해산물을 찾으러 가볼까요?
뭘 찍고 있는 거지? 잠깐만요.
완전 힘이.
대박이다. 우와. 바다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.
와, 생선들 진짜 많아.
여수 앞바다에서 바로 잡아가지고
아침에 바로 왔어.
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
아, 진짜 뭐 먹어야 돼? 너무.
이모들한테 한번 물어봐가지고 제일 대답 많이 나온 걸로 먹어볼까?
아구찜도 맛있어요. 정어리 쌈은 다른 데는 안 먹고 여수만 먹어요.
서대가 맛있으니까 서대로 먹으세요.
서대가 여수 제일로 명물이지. 맛있고. 회로 무쳐놓으면 맛있어. 여수는 서대지. 남해는 서대가 진짜 맛있지.
아구찜? 게장? 서대.
서대 회무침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?
맞아.
네. 맛있겠다. 아우! 이 야채들 상큼한. 진짜 새콤달콤함의 끝판왕이야. 그냥.
집 나간 입맛을 바로 돌아오게 만들.
아, 이 미나리가 진짜 서대랑 찰떡궁합이네. 이 못생기지만 매력있는 서대를 이 여수의 명물 신이 내린 김치, 갓김치, 찢었어.
은희 씨는 고흥에서 서대회 많이 먹어봤다면서요?
저는 서대 아주 킬러예요. 저 때문에 아주 서대 씨가 마를 정도로 3대 서대가 나는 지역이 있는데 전라남도 지역에서 고흥이랑 여기 바로 여수 그리고 완도. 언니 그거 알아? 서대는 엎드려 있는 갯벌조차 맛있대.
이 정도면은 갯벌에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맛있어.
서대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잡자마자 그냥 바로 깨꼬닥 죽어버린대. 그래가지고 애를 숙성을 시킨 다음에 서대회보다는 서대회 무침으로.
이랑 성격 급한 게 딱 너 같다.
제가요? 아니지. 상큼한 게 바로 나지.
이 서대회는 또 포인트가 있어. 비벼 먹어야 서대회 2에 밥 1, 2대1의 비율로
그 맛.
누가 만든 비율인가요?
있어요.
서대를 더 많이 먹기 위한 수작 같은데요? <laughs>
가지고 쌍수풍
서대 꼭 올려가지고. 아따, 잘 먹었다. 서대 먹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언니한테 서대는 뭐야?
나에게 서대는 찾았다 내 사랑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
아, 나한테는 완전 소울메이트 같은 존재지. 홍에서도 만날 수 있고 여수 와서도 또 만나니까 이게 너무 반가운 거야.
다음 먹부림하러 가볼까요?
네!